네, 온코크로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수익 보신 거 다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온코크로스 제가 좀 쫄아가지고 오늘 전부 다 익절을 시켰는데요. 네, 근데 뭐 내일 가더라도 좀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오늘 수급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 아마 갭 뜨면서 갈 수도 있는데, 일단 외국인이 오늘 매수가 좀 들어왔고 개인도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아마도 내일 갭 뜨지 않을까라는 예상은 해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프로그램 매수도 들어왔고요. 그래서 내일 만약 미국 시장이 괜찮다라고 하면 갭이 뜰 텐데, 저는 그거랑 상관없이 오늘 전량 익절 매도 진행하고요. 다시 재매수 타점에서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가 분석하기 전에 우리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5월 8일부터 1차 매수, 2차 매수 진행 들어갔었죠. 3차까지는 안 갔고, 자, 제가 5월 8일에 영상 만들 때는 1차 매수 13,620원, 13,620원 이 구간에서 매수가 진행이 됐고요. 근데 2차 매수 구간은 이 구간, 저기 뭐 차트 보면 나와 있죠. 11,590원, 그 다음에 11,420원 구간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문자가 나갔습니다. 이 구간에서 왜 매수를 진행했냐? 자, 장대 양봉, 상한가 갔던 이 장대 양봉의 종가 부근과 그 다음에 앞전에 박스권 고점 라인 이 중간 사이에서 우리가 매수를 진행할 수 있다라고 해서 문자가 나갔고요. 그래서 우리가 1차 매수, 우리 2차 매수 진행을 해서 평단가에서 지금 대략 한 10% 정도 수익이 났고, 저는 10%대에서 모두 전량 익절 대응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고 온코크로스가 끝났냐? 그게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다시 올리는 이유는 뭐죠? 재매수 하겠다라는 관점이죠. 그렇죠? 제가 매수할 때 영상 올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는 온코크로스는 이제 재매수 관점에서 보시게 될 텐데요. 오늘 거래대금이 1,000억 정도 발생을 했어요. 1,300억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1,300억 정도 거래대금이 발생을 했고요. 이거는 지금 대체거래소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대체거래소 종목이 아닌 종목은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이 발생을 하면 다음날 갭이 떠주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 미국 시장이 좋아야 되는 거는 일단 깔고 가야 되는 건 맞아요. 그래서 미국 시장이 좀 좋다라고 하면 갭이 조금 더 뜰 거고요. 만약에 미국 시장이 안 좋다라고 하면 오늘 종가에서 시작해도 한 1, 2% 정도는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근데 제가 하는 말이 다 맞진 않아요. 그래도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오늘 뭐 했다? 매수, 매집을 해준 자리이기 때문에 이미 매수가 진행이 됐다는 건 여기서 좀 갭이 뜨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또 앞에 있는 이분들이 또 매수세가 이어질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변곡점이기도 한데, 실질적으로 오늘 수급이, 자, 오늘 수급을 혹시 체크해 보셨나요? 오늘 분봉상을 보시게 되면, 자, 분봉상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분봉상 딱 봤을 때 오늘 수급이 어떤 느낌이냐면, 주가 뭐예요? 여기서 수급 나오면서 거래대금 터지죠. 거래대금 나오면서 주가 뭐예요? 매수를 해주고 쫙 쏜 다음에 하락할 때도 거래가 나와요. 하락할 때도 거래가 나오는 거 보이죠? 그리고 반등할 때 이거 매물대를 남겨놓고 반등했단 말이에요. 요 매물대가 남겨놨어. 저는 하락할 때 거래 나온 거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저는 타점 잡을 때 항상 분봉을 체크를 합니다. 하락 나올 때 거래가 나왔고, 근데 반대로 또 주가 종가쯤에 다시 한번 세게 올려주는데 이런 경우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오히려 종가 때 여기를 뚫어주면서 여기 뭔가 올라가려는 액션을 취했다면 좀 좋았을 수도 있는데 종가 때 박스를 뚫어주지 못, 앞에 전구를 뚫어주는 라인으로 팍 치고 가진 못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글쎄요, 저는 그렇게 좋게 보진 않는데 실제 분봉상에서는 좋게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일봉상 위치는 상당히 좋은 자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요거는 좀 삭제하고 다시 창을 잘못 찍었네. 네, 요거 삭제하고 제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매매 지우고요. 오늘부터 우리 다시 재매수하는 관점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온코크로스는, 자, 제가 온코크로스 영상을 진짜 많이 찍거든요. 왜 그러냐면 온코크로스는 신고가를 가야 될 놈이기 때문에 그래요. 신고가를 가야 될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온코크로스는 지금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매물대를 얘가 소화해줬고 신고가 갔는데 한 번에 슈팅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눌리는데 올라온 길이의 중심가를 지지해주고 반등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주가를 뭐예요? 매집해준 다음에 한 번 정도 더 띄우고 슈팅이 한번 나와야 돼요. 위로 한 방은 더 쏜다고요. 그래서 저 온코크로스를 되게 좋게 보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하고 틀리지만 눌릴 때마다 분할 매수 타점으로 온코크로스를 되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코크로스는 뭐예요? 계속 눌릴 때마다 타점 잡고 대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자, 이거 보시면 제가 이미 차트 분석은 다 말씀드렸죠? 뭐라고? 자, 앞전에 있는 매물, 앞전에 주가가 상장하고 나서 이 상장하고 나서 나갔던 그 신고가 영역 이후에 눌러주는데 저점을 깨지 않죠. 저점을 깨지 않고 주가 횡보하다가 매집해주고 주가 뭐예요? 앞전에는 매물을 매집을 해줬어요. 여기 있는 매물을 얘가 매집을 해줬다고. 그리고 주가가 뭐예요? 또 저점 깨지 않고 여기서 다시 한번 양봉 만들면서 거래대금 나오죠. 이게 변곡점이라고 하는 겁니다. 변곡점. 그래서 이 자리에서부터 원래 종가 매수 들어가야 되는데 어차피 우리 수익 봤으니까 제가 수익 보면 뭐예요? 무조건 익절하고 재매수하세요 라고 하잖아요. 수익이 났으면 익절하고 재매수하는 겁니다. 오늘 종가에 재매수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뭐라고요? 지금 3시 50분인데 오늘 종가부터 재매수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내일 시가에 들어가든가 아니면 오늘 시간 외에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관세 때문에 말이 많아가지고 좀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온코크로스는 갭이 되게 잘 뜨는 종목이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내일 갭 뜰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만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거 시간 외에 매수가에서 매수 타점 보내드릴 건데요. 아직 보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자, 앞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매물대를 소화해 주고 있기 때문에 소화가 끝난 터치하고 터치했죠. 그럼 한 번 정도 눌렀다가 아니면 갭을 띄면서 앞에 전고점까지 try 할 거고, 만약에 내일 신고가 간다? 그럼 내일은 따라 붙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수 관점에서 매수 타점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네, 저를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무료 알림 서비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관심 가지고 있는 이런 온코크로스 같은 종목들 지금 실시간으로는 익절하고 나왔지만 내일 또 아니면 오늘 시간 외에 다시 한번 재매수 진행할 건데요. 재매수 사인 받으실 분들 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온코크로스 시간에 매수 이런 식으로 문자가 나갈 거예요. 온코크로스 뭐 내일 시초가면 13,900원 매수 이런 식으로 문자가 나갈 겁니다. 모두 무료고요. 다른 사이트 보면 VIP 가입해라 아니면 다른 데 멤버십 가입해라 이렇게 하잖아요. VIP도 싸요? 막 100만원 200만원 하잖아요. 멤버십도 안 싸잖아. 막 20만원 30만원 하잖아요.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일단 구독자가 1만 명밖에 안 돼요. 너무 없어. 그래서 구독자 10만 명 모집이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10만 명이 될 때까지는 제가 무료로 제 관심 종목 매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만원, 200만원 이런 거 낼 필요 없어요. 여기 얘네들 막 내면서 하잖아. 우리는 전 VIP 가입, 멤버십 가입 유도하지 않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은 멤버십도 없어요. 자, 그래서 자, 어떻게 하면 되냐? 자, 구독 하단에 보면 구독 버튼 있고요. 좋아요 버튼 있는데 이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개를 해놨죠. 010-3953-8354 여기로 네, 저 구독 눌렀습니다 라는 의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 온 거 문자 온 거 확인해서 답장 보내드릴 건데, 혼자 하다 보니까 저도 매매를 해야 되잖아요. 매매 끝나고 오늘 장이 대체거래소까지 생겨서 8시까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장 끝나고 뭐뭐 하다 보면 시간이 조금 없습니다. 그래서 대략 최대한 빨리 일주일 안에 문자 보낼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답장 오는데 바로 내일부터 답장이 가는 게 아니라 네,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려 주시면 그때부터 답장이 갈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1만 명 구독자 네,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벤트 진행할게요. 네, 100만 원 상당의 이벤트고요. 모든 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자, 그게 뭐냐? 이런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 자, 신호 뜨면 반등 나오죠. 신호 뜨면 반등 나오죠. 요거 드리면 참 좋겠죠. 네, 요거 드릴 겁니다. 다른 데는 이런 거 100만 원 정도 팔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런 거 없이 그냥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지금 한정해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신호 검색 적용 클릭하시면 이렇게 지표창이 하나 뜹니다. 그러면 지표가 발생을 하면 여기에 지표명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수식 값이 있어요. 자, 이 값을 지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네, 그러면 다들 대상자가 되시는 거고요. 자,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아요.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야 되고, 나는 실시간 문자 받는 게 일하는 것 때문에 좀 곤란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그런 분들은 신호만 보내드릴게요. 신호라고 010-3953-8354, 네, 이쪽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요거 매집포착 지표명, 그 다음에 수식합 해가지고 문자 하나 날라갈 겁니다. 요것도 한 일주일 정도 기다리시면 문자 갈 거니까 그거 받으시면 바로 제가 아까 설정하는 거 알려드렸죠? 거기다 설정하시면 바로 이렇게 번호가 뜰 거예요. 요거는 지금 신규 상장주여서 그런데 대형주, 중소형주 다 가능하거든요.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 대형주잖아요. 그거 한번 볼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10% 20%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3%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7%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13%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5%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3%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3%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7%, 8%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6%. 근데 만약에 이거를 스윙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15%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90%, 95% 정도 확률로, 95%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100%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2천억짜리 종목인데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18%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20%, 이런 식으로 13%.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17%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100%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ICTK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ICTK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90에서 95%, 잘 맞는 건 100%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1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14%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6에서 7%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010 3953 8354 번호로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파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3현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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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온코크로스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코크로스 짧게 설명 한번 더 드리고 갈게요. 주가가 상장하고 나서 눌린 다음에 여기서 보면 뭐예요? 매집. 자, 여기서 매집을 했어요. 그렇다면 주가가 만약에 하락을 한다라고 해도 여기가 강력한 무슨 라인이 돼요? 지지 라인이 돼요. 지지 라인.
지지 라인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할 때 반등 나죠. 하락할 때 반등 나죠. 그럼 얘는 다시 한번 만약에 혹시 상승한다고 해도 여기는 주가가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주가 지금부터 매수해서 들어간다라고 하면 하락한다 하더라도 뭐예요? 반등존 9,000원, 8,000원 라인, 이 라인이 반등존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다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무조건적인 반등, 주가가 하락할 때 반등하는 자리다라고 해서 여기는 하나 체크를 해놓겠습니다. 주가 반등존 8,000원, 8,000원에서 9,000원. 그럼 마음 편하죠? 물리더라도 마음 편하잖아. 그리고 지금 13,880원. 자, 매수 타점 일단 13,880원. 여기서 매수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문자 보낼 거예요. 아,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거 단타로 하실 거면 오늘 하셔도 돼. 근데 단타 하실 게 아니고 단기적으로 관점 가지고 하실 거면, 자, 주가가 지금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매물대 있죠. 이렇게 매물대. 그러면 영상 보시는 분들 요 근처에서 매매하시면 돼요. 제가 문자 바로 못 보내드리니까 여기 21선 보이시죠? 여기 21선, 요 노란 게 21선이거든요. 12,850원이네. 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요거 바꿀게요. 12,850원. 영상 보고 타점 잡으시는 분들은 매수 타점 12,850원에 매수 타점 잡으시면 되고요. 2차 타점은 11,000원 깨면 잡으세요. 여기 11,000원 깨면 여기 보면 또 여기 장대 양봉이 하나 있잖아요. 장대 양봉. 자, 3차까지 가실 분들은 자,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기 보면 지금 여기서 눌림에서 분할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그 전에 11,000원이라는 구간, 10,000원 여긴데 요 구간인데 11,000원에서 10,000원 구간인데 11,000원에서 10,000원 구간 요 구간이네요. 저번하고 똑같습니다. 제 타점은 변하지 않네요. 네, 11,000원에서 2차는 11,000원에서 10,000원 구간 사이에 주가 들어오면 아무 때나 매수하시면 된다. 11,000원으로 적을게요. 네, 요렇게 되시면 되고, 그 다음에 3차는 저기 써있죠? 8,000원 구간, 8,000원에서 9,000원 구간, 9,000원. 그리고 손절은 네, 7,000원 깨면 7,000, 6,000원 깨면 손절이구나. 6,000원 깨면 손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안 깰 거예요. 왜? 지금 안 깰 거고 주가는 뭐예요? 여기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흔들어 줄 겁니다. 뭐라고요? 여기서 흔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여기 제가 예상하고 있는 타점 여기 12,850원 부근에서 매수하시고 또 2차 매수 진행한다라는 관점으로 눌림 때마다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사인 보낼 때 영상 또 만들어서 올리겠죠? 그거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되고요. 나는 이렇게 영상으로 말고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자, 이거 저도 힘듭니다. 그러나 제가 구독자 10만 명 될 때까지 하기로 약속했으니까, 자, 여기서 매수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장중에 갈 거예요. 장 끝나고 문자 가는 게 아니라 장중에 갈 겁니다. 자, 위에 010-3953-8354 네, 이쪽으로 저 구독했습니다 라는 의미로 구독이라고 네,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요거 신호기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하고 있잖아요. 요것도 무료니까 모두 신청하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010-3953-8354 여기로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신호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요거 대략 100만원 정도 상당이니까, 자, 돈이 많지 않으신 분들, 혼자 매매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다 여기다 문자 주셔가지고 답장 요거 수익 신호 받아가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